적은 늘 가까이 있습니다. 원수는 늘 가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수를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아주 유명한 어, 그런 말씀입니다. 잠깐 오늘 본문 말씀을 여러분 말씀 듣기 전에 한번 스케치를 해드릴게요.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어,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이 율법학자가 자기를 좀 옳게 보이려고 그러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이 도대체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라는 이 질문에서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죽게 되었는데 처음에 제사장이 가다가 보고 그냥 지나가고 레위인이 가다가 보고 그냥 지나가고 나중에 사마리아인이 그를 돌봐주었다는 네, 그런 아주 유명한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아는 그런 비유의 말씀이에요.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읽고 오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네, 여러분 제가 앞에서 또 설명을 한번 드렸지만 이 비유의 말씀을 미리 설명드린 이유는 어, 지금부터는 이 성경에 대한 이야기보다 이 성경에서 어, 이 비유를 하는 예수님의 그런 좀 깊은 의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지금 가장 결정적인 주인공 이웃이 있는데 바로 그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거죠. 사마리아 사람. 왜 예수님은 하필 사마리아 사람을 가지고 이 비유를 들었는가 그 말이죠. 여러분 지금 이 지역은 유대 지역입니다. 유대 지역. 유대는 북쪽의 사마리아, 옛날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데 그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로 따지면 남한과 북한이 전쟁을 하고 나서 상종을 하지 않은 것처럼 어, 여러분 그 이스라엘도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 있어가지고요. 그, 그 솔로몬 그리고 그 아들 시대에 한참 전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솔로몬 아들 시대부터 계속 지금 꾸준히 전쟁을 하면서 남과 북이 굉장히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물론 이유가 있어요. 너희들은 혼혈이다. 사마리아인들은 혼혈이다. 근데 따지고 보면 남유대인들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래서 그들도 혼혈이 아니라고 장담을 못해요. 그들도 포로로 끌려갔다 돌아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계속 혼혈이라고 몰아붙이면서 아주 상종하지 못할 사람, 이렇게 어, 생각하는 것이죠. 아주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이 남과 북이 싸워왔어요. 어, 마치 우리나라의 이 갈라진 모습 같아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나라가 옛날에는 동과 서로 갈라졌거든요. 뭐 지금 남북 갈라진 건 말할 것도 없이 동과 서로 갈라졌거든요. 그래서 보면 꼭 삼국시대 아세요, 여러분? 삼국시대 아시죠? 위에 고구려, 백제, 신라. 마치 그런 것 같아요. 북한이 있고, 그죠? 호남이 있고 영남이 있고 그런 것처럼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또 어떻게 갈라져 있느냐? 지금은 진보와 보수라고 하는 이 조금 정치적으로 위험한 발언인데 이 사람들이 완전히 갈라져 있어서 극단적으로, 그래서 아예 상종하지 못할 사람으로, 그리고 더 심지어는 제거의 대상으로, 이 세력이 없어야 나라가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서로 서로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제가 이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읽으면서요, 왜 예수님이 굳이 사마리아인을 여기다가 가져다 놓았느냐? 그 말은 너희가 생각하는 사마리아. 사마리아는요, 어, 원래 그 세력이 사울의 그런 세력이에요. 그러니까 사울부터 그 다음에 다윗이 남유다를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을 어, 만들고 거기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솔로몬 때까지 번창하다가 나중에 또 북이스라엘이 솔로몬 아들 때부터 우리 너무 힘든데 세금 좀 깎아줘라. 그리고 나서 갈라졌잖아요. 그리고 전쟁을 계속한다고요? 나중에 뭐 친하게 지내다 전쟁하다 친하게 지내다 전쟁하다 하지만 지금 이 예수님 시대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역사적으로 바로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마리아를 가다가 사마리아에서 한 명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을 죽였다고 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을 또 무차별로 학살해요. 그러니까 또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 사람의 뼈를 갖다가 예루살렘에 다 뿌려버려요. 굉장히 서로 지금 어, 심각한 상태예요. 너무나 사이가 안 좋아요. <coughs> 우리 지금 광장에 <clears throat> 갈라져가지고 진보와 보수가 갈라져가지고 서로 제거의 대상으로 보고 서로 사이가 안 좋고 서로 죽일 듯 달려드는 그런 것처럼 굉장히 사이가 안 좋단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하신 이유는 어, 역지사지를 해보라는 말이고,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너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그런 의미예요. 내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그 사마리아인이 이 유대인들을 돌보아 줬어요. 돌보아 줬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살게 됐어요. 그럼 누가 네 이웃이야? 제사장이 이웃이에요? 레위인이 이웃이에요? 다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가는데요. 사마리아인이 돌봐줬어요. 그 원수 같은 사마리아인이. 그런데 그 사마리아인이 너의 진짜 이웃이라는 거예요. 누가? 돌보아주는 사람이. 그러면 너도 이와 같이 행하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너도 원수를, 너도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 원수를, 너도, 원래 원수는 늘 옆에 있어요, 여러분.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가 옆에 붙으니까 싸우잖아요. 우리나라랑 일본이 옆에 붙어 있으니까 싸우고, 우리나라 남한과 북한이 붙어 있으니까 싸우고, 세계 모든 나라의 적은 옆에 붙어 있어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붙어 있으니까 싸우잖아요.
여러분의 집안 안에 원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식하고 싸우던가, 부부가 싸우던가, 형제가 싸우던가, 회사 안에서 늘 직장 속에서 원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늘 부딪히는 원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늘 적은 가까이 있거든요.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요. 사마리아가 이스라엘과 붙어 있듯이, 유대와 붙어 있듯이. 그런데 그 사람을 사람 취급을 안 하거든요. 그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바로 옆에 붙어 있지만 그 사람이 너에게 친절하게 너를 살려주면 얼마나 좋겠니? 그것처럼 너도 가서 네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그 사마리아인에게 그렇게 해라. 그래서 그 사마리아인의 이웃이 되라. 그 원수의 이웃이 되라. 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셨죠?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였죠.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였는데 제사장, 제사장, 제사로도 이 원수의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율법학자들, 율법으로도 이 원수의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이 원수였는데 원수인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다 죽어가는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도와주셨어요. 돌보아 주셨어요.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비용이 더 들면 다녀와서 다시 비용을 주겠다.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셔요. 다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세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은 이 세상의 심판의 날이지만 저와 여러분에겐 구원의 날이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받는 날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원수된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셨고, 하나님은 이렇게 원수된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해요? 자신의 독생자 예수를 내어주셨다고요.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이웃이 되어주셨죠. 함께 사는 이웃, 내 속에 거하는 성령으로, 나의 이웃으로 내 속에 거하시는 성령님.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도 가서 이웃이 되어라. 네 옆 사람에게, 원수라고 생각하는 그에게 이웃이 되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원수가 미움이 늘 옆 사람에게 가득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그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셨고, 우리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시며 다시 와서 우리를 완전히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사마리아인 같은 예수님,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도 가서 내 옆 사람에게 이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에게, 가족들에게, 또 직장의 동료들에게 내가 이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